안녕하세요. 시기능 눈의 새로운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저희 센터로 한 직장인이 방문하셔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저에게 말씀하시길 처음에는 단순 피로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점점 심해지더니 버스 번호도 잘 안 보이고 좋아하는 드라마도 오 분 이상 못 보겠다고 하셨어요. 특히 퇴근 무렵이면 컴퓨터 화면의 글자가 자꾸 흐려져서 업무에 큰 지장이 생겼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분처럼 눈 초점 문제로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실제로 직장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이런 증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우리 눈은 마치 정교한 카메라 같습니다. 빛을 받아들이고 초점을 맞추고 영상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기관이죠. 하지만 이런 정교한 시스템에도 다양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눈 초점이 안 맞는 대표적인 원인과 해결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안질환, 굴절 이상, 복시, 양안시 이상, 외부 요인 등으로 크게 나눌 수 있어요. 대표적인 원인 첫 번째는 안질환입니다. 백내장, 녹내장, 각막염 등 눈의 질환으로 인해 초점이 흐려질 수 있어요. 마치 카메라 렌즈에 흠집이 난 것처럼 눈에 문제가 생기면 선명한 상을 만들기 어렵죠. 이해를 돕기 위해 각각의 질환을 설명해 드리면, 백내장은 깨끗한 유리창이 뿌옇게 흐려지는 것처럼 눈 속 수정체가 흐려지는 질환이에요. 녹내장은 눈 속 압력이 높아져서 시신경이 손상되는 질환입니다. 두 번째는 굴절 이상입니다. 근시, 난시 같은 굴절 이상이 제대로 교정되지 않으면 초점 맞추기가 어려워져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문제는 더 심해질 수 있는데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노안까지 겹쳐 더욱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근시는 멀리 있는 물체가 잘 안 보이는 상태로 마치 망원경의 초점이 앞쪽으로 맞춰진 것과 같아요. 난시는 각막이 일그러져서 모든 거리에서 비틀어져 보이는 현상입니다. 세 번째는 복시입니다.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현상인데요. 한쪽 눈으로 볼 때 나타나는 단안 복시와 양쪽 눈으로 볼 때 나타나는 양안 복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곤할 때 하나의 신호등이 두 개로 보이거나 책의 글자가 겹쳐 보이는 현상이 바로 복시입니다. 피로가 쌓이거나 특정 환경에서 이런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양안시 이상입니다. 두 눈의 균형이 맞지 않거나 눈의 움직임이 서로 잘 맞지 않아 생기는 문제죠. 마치 두 개의 카메라가 서로 다른 방향을 보는 것처럼 한쪽 눈은 앞을 보는데 다른 쪽 눈은 살짝 옆이나 위에를 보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안시 검사는 일반적인 시력 검사는 다릅니다. 눈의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적인 양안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의 경우 양안시 검사가 눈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요인이 있습니다. 잘못된 안경 처방이나 틀어진 안경, 심지어 안구에 받은 작은 충격으로도 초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검사를 통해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죠. 만약 굴절 이상이 문제라면 정확한 안경 처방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멀리가 보이지 않는 근시나 원시라면 원거리용 안경, 가까운 게 보이지 않는다면 근거리용 안경인 돋보기 안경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안시 이상의 문제라면 시기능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밀한 검사 후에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뉘게 됩니다. 단기적인 방법으로는 프리즘 안경, 장기적인 방법으로는 시기능 훈련입니다. 프리즘 렌즈는 눈의 시선 방향을 조정하여 두 눈의 정렬을 개선하고 초점이 맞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약간 삐뚤어진 거울로 빛을 원하는 방향으로 반사시키듯이 프리즘 렌즈는 빛의 방향을 살짝 꺾어서 두 눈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으로는 시기능 훈련입니다. 시기능 훈련은 눈의 협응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근력 운동을 하듯이 눈도 특별한 운동을 통해 두 눈의 협력과 초점 맞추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특별한 도구를 사용해서 가까운 물체와 먼 물체를 번갈아 보면서 초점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것이 시기능 훈련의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훈련을 통해 눈을 훈련시킵니다. 앞서 소개한 환자분은 정확한 검사 후에 양안시 문제를 발견했고 수개월간의 시기능 훈련으로 증상이 많이 호전됐습니다. 여러분도 눈 초점 문제로 불편함을 겪고 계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저희 아이테라피 센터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시기능 눈의 새로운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